이찬원은 그의 경력이나 개인적인 삶에서 어려운 시기를 겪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의 압박과 만족하지 못하는 일부 팬들의 가혹한 비판은 그의 기분과 정신적인 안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기대와 지속적인 관심은 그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느 날 이찬원의 침묵이 점점 길어지고 더욱 걱정스러워질 때 그의 매니저는 걱정되었습니다. 그들은 최악을 우려했습니다. 더 이상의 불확실성을 견딜 수 없게 되자 매니저는 그의 안녕을 확인하기 위해 이찬원의 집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매니저가 집에 다가갈 때 불안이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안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불안이 퍼져갔습니다. 이찬원에게 무슨 끔찍한 일이 생긴 것일까요? 마음이 무거워지며 매니저는 경찰에 상황을 보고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전화를 거려고 할 때 희망의 빛이 나타났습니다. 이찬원이 드디어 연락을 했습니다. 그는 일의 압박으로 인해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았고 조용함을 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찬원은 안티팬들의 비난으로 인해 느끼는 슬픔도 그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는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업무 압박과 일부 팬들의 부정적인 의견에 대처하는 방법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 순간 이찬원의 힘과 탄력이 비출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도전을 극복하고 더욱 강해져 나갈 결심을 표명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 안녕과 미래의 성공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호소를 들은 매니저는 그의 소원을 이해하고 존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걱정은 있었지만 그들은 이찬원에게 휴식 기회를 주고 개인적인 것과 업무 관련 압박에 대처할 수 있는 자유를 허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찬원은 자기 발견과 치유의 여정에 나섰습니다. 그는 일시적으로 엔터테인먼트 활동을 중단하고 오로지 자기 자신을 돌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시간은 마음과 몸을 새롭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여정을 재평가하고 앞에 있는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휴식 동안 이찬원은 팬들의 다양한 의견을 받아들이고 다루는 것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했습니다. 그는 비판이 주목받는 것의 자연스러운 부분임을 이해했지만 정신건강과 자기 돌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고요한 고립 속에서 이찬원은 위안을 찾고 본인을 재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에게 기쁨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다양한 활동에 몰두하며 영혼을 양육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